도망치고 있는 한 소녀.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한국계 미국인 주인공 현재현재는 부모님 가게를 도우며 살고 있었죠. 풀거 있는데 졸업식 날 주고 싶었던 건데. 현재야, 담배 좀 끊어. 그리고 어머니가 늦은 밤까지 놀지 말라는 말을 하지만 역시 현재는 엄마의 말을 들을 리가 없었죠. 술집에서 한 남자로 마주치고 그 남자는 현재에게 시그널을 보내게 됩니다. 그렇게 이 둘은 둘만의 밤을 갖기로 하는데요. 잠시 그 남성이 통화하는 사이, 현재는 이 남성이 소방관이 아니란 걸 직감하게 되죠. 도망쳐보지만 <laughs> 결국 깨어난 곳은 트렁크 안. <laughs> 한편 한 연방 보안관은 사건 현장을 방문하는데. 한편, 끼어난현재 그녀는 축사라는 곳에 꼼짝없이 갇히게 됐죠 그리고 아가그보안관은이곳의 관리자였던 것. 부모님 얘기를 하며 밥은 현재를 협박하고 그녀에게 에덴이라는 새 이름을 지어주게 됩니다. No, I have everything. I'm gonna give you a day or two to shake off the shock of this. I'm sure I don't have to explain to you the consequences to your family if you cause trouble for me. Eden, take this. You guys are coming with me. 그렇습니다. 이 집단은 여성을 납치해 성인 영화 출연을 시키거나 남성들에게 돈을 받고 성을 파는 일을 시키는 집단이었죠. You I mean, he can't act l i k 현재는 이곳을 도망쳐 보 s everything a l 뿐 이곳에서 벗어나기란 어려웠습니다 밥은 현재를 관리 못한 l r i g h t 보게 되죠 매일 아침 소변 검사를 하는 여성들. 이들 중 프리실라는 에덴과 돈독한 사이였습니다. 난 인기요. It's probably how she got m

Get inside, Jesus. So open your mouth. Eat it. Swallow it. Fucking That's outstanding. The bouncer from the petting zoo calls you section eight or something like that. You're full shit. I I can help you keep track of things. Why? I just turned 19, so I'm done, right? And I'm damaged good. <laughs> I'm mean, crazy. Get back inside right now. 애들은 본에게 통학까지 제한 됩니다. The fuck is my money? Chill, man. I wasn't going to run off with it. Actually, it's a thousand because you k e p t j u s l a t e i What do you mean? The other guy said 700 oh. together. Fuck you! How much do e s h e owe me? 300. 하지만 몇 명의 인원이 도망친구 알게 되고. fuck 이 덕분에 보는 에덴을 이전과 다르게 보게 됩니다. 어느 날 아버지가 주신 반지를 되찾은 에덴. 에덴은 보내 신임을 얻어.

보는 애들에게 손님 전화를 받는 법부터 하나둘씩 알려주게 됩니다. 그리고 주요 거래 현장까지 봉과 함께 동행하게 되죠. 한편 밥은 인신매매 관리자지만 보안관으로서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Corona so... 그는 이전 살인 사건의 용의자로 의심받게 Marshal Go, Ron Greer from Stoke Canyon. A double homicide in the canyons last. Deputy Sheriff named Dale Ellis and Albert Alawa. See, we have you in the area that damn time. Being in that area, and I surely don't recall happening on two dead bodies. Well, thank you for your time. That's an excellent speech. 에덴은 본과 함께 밥을 만나러 가게 되는데요. 본뿐만 아니라 이 집단과 연루된 이들은 모두 밥이 살인 사건의 용의자 선상에 오른 걸 알게 됐고. 본은 그런 밥을 처리하게 됩니다. That was from the top. 그렇게 어지러운 향하는 이들. Hey, how many months? y o u r e right, girl? y yeah, e 에드는 이곳에서 예전에 자신의 트렁크에 가둔 남성을 만나게 됩니다. Hey, uh, yeah, yeah, uh, right. 그리고 예상치도 못한 곳에서 사라졌던 프레실라까지 만나게 되죠. 한편 뉴스에는 연방보안관인 바비 살해된 것이 보도되고 있었습니다 복귀 중 에든에게 이상한 낌새를 느낀 본 본은 진짜 그녀가 동업자가 맞는지 확인해보기로 합니다 Out of the van. Fucking God, put it to the back of her head. She won't feel anything if you put it in the back. Of... <웃음> Whoa. <웃음> <웃음> uh, crazy girl. Do you know what kidding means? Get back in the van. I thought I told you to bash this traitor's skull. I mean, I do... 밀고차 때문에 FBI 수사망에 이곳의 위치가 노출됩니다. Where we going? We're going to Dubai. 본이 잠시 자리 비운 사이, 본이 피고 있던 것에 독성 확 물질을 넣어 본을 살해하고. 자신의 위축추적 발질을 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는 프리실라까지 구출하게 되죠. 에드는 몇년 만에 처음으로 부모님에게 연락을 하며 영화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이 영화는 놀랍게도 1990년대에 있던 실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1990년대 중반에 납치당해 성매매 거래소에서 일하다 가까스로 탈출한 김청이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하고 있죠. 그리고 김청은 이 영화 각본 작업에도 참여하였습니다. 이 때문에 이 영화는 매우 사실적이고 직설적으로 잘 연출되었다고 호평을 받았죠. 김청이라는 사람의 인터뷰를 본다면 어쩌면 이 영화보다도 더 잔혹한 현실을 담아낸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인신매매 집단은 여전히 많으며 이전보다 더 다양한 형태로 여성들을 납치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안타까운 건 미국에서의 인신매매는 성인, 미성년자를 가리지 않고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미국인보다는 외국인 납치 사례가 더 빈번하죠. 이러한 안타까운 현실을 직설적으로 담아낸 영화 에덴의 선택이었습니다.